직업을 말한 적이 없다. 국회의원 신분임을 밝힌 적이 없다. 이 이야기인데 김 박사님, 상식적으로 자신의 직업을 밝혀야 되지 않나요?
네. 그렇죠. 보통 이런 상황이 되면 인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직업에 대한 걸 분명히 밝혔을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사람의 심리가 이제 두 가지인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큰 싸움이 아니었었다면 이성적인 생각 판단에 아마 얘기했을 수는 있습니다.
예.
자, 그런데 피가 낭자에 있고 그리고 또 어떤 흉기를 들고 있었던 이런 문제들 때문에 어떤 모면하려고 하는 심리가 좀 컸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사람이 이제 모면하려고 하면 즉흥 심리가 보이는데 그냥 일단 순순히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스스로에 대한 어필을 하지 않고 그 상황에 맞춰서 따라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
예.
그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인 본능 즉흥 심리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신분이 일단 스스로가 이제 국회의원이란 부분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이 상황을 빨리 모면하고 난 뒤에 파출소에 가서 나의 신분을 알리고 그리고 뭔가에 대한 치료라든지 후속 조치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.